아이고. 안 자고 뭐하니? 이 밤, 오밤중에 웬 숨바꼭질이야. 그렇게 언니가 좋아, 윤서? 언니랑 노는 게 그렇게 좋아? 아유, 안 자고 이 밤에 이렇게. 안 자고 언니랑 노는 게 그렇게 좋아? 아유, 그렇게 좋아? 아이, 그렇게 좋아? 자야 되는데. 어, 자야 되는데. 안 자고. 어, 엄마 말 걸지도 마. 어, 조심, 조심. 얘들아. 얘들아, 이제 자자, 이제. 이리 와. 이리 오세요, 아가들. 뭐가 그렇게 재밌어? 숨바꼭질이야? 아, 뭐가 그렇게 재밌어? 어? <laughs> 언니 어딨지? 뭐가 그렇게 재밌어요? 뭐가 그렇게 재밌어? 그렇게 재밌어? 언니랑 노는 게 그렇게 재밌어? 언니 어디 갔지? 언니 어디 갔지? 언니 어디 갔어? 언니 어디 갔어? 언니 어디 갔어? 언니.
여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이제 나오세요. 이제 자러 나오세요, 이제. 자자. 어, 넘어질라, 넘어질라. 아이고, 아이고, 이거 좁은 데를 자꾸 들어. 언니 어디 있는데? 언니 뭐 하는데, 지금? 잘 밤에 또 땀 흘린다. 아유, 윤서야, 이제 이리 와. 윤서야, 이리 와, 이제. 그렇게 재밌어? 이제 나와. 잠깐만, 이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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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이제 그만, 이제 그만, 그만, 그만. 언니 나왔다, 이제. 서희야, 어, 서희야. 이제 그만.
언니 그렇게 좋아? 언니 그렇게 좋아? 아유, 윤서가 하긴 힘들어요. 윤서야, 거기 못 올라가. 언니 따라한다고 지금. 어? 윤서, 잘 오세요, 이제. 어머머. 말 시키지 말래. 어머머, 말 시키지 말래. 어머머. 어머머. 자기 건드리지 말래. 어머머. 웬일이야, 웬일이야. 얘들아, 잘밤에 너무 하이텐션이다. 어머머머. 어머. 그만, 이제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자야지, 이제. 이리 와. 이리 와요. 윤서야, 이리 와. 언니 따라 또 밖에 나가지 말고. 어머머. 이 잘밤에 왜 이렇게 또 하이텐션이야. 그래, 그거 입고 자자, 이제. 서희, 잘 자. Good night. <laughs>